아차산 메아리 사월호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침체된 지역경제 회복과 코로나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한 광진구의 총체적 대응 방안 등 구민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들로 준비했습니다. 커버스토리입니다. 광진구는 촘촘한 방역과 지역경제 긴급 지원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추경 이백일억 원을 긴급 편성했습니다. 소상공인을 위한 긴급 운영 자금 등 육십육억, 지역 소비 촉진 및 일자리 창출 삼십일억, 주민 감염병 대응체계 강화 삼십칠억, 기타 지원 사업 육십칠억 등 코로나십구의 지역사회 감염 확산 방지에 대한 총력 대응과 소상공인 등 취약계층 지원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잠시멈춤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의 방안으로 에스엔에스 릴레이 홍보 및 착한 마스크 캠페인, 가족이 함께하는 삶 콘테스트, 다중이용시설 잠시멈춤 캠페인 등을 진행하여 광진구민 모두의 안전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진 뉴스입니다. 광진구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광진구 삼 단계 플랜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는 지역경제 활성화 지원책 발표, 구십여 개 단체 대책회의 개최, 입국 유학생 이 차 검진, 광진구 재난안전대책본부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고 있으며 문화체육복지 관련 시설 전면 휴관, 입국 유학생 공항 픽업 등 기존 대책 강화를 통한 이 단계 대응 체계를 가동했습니다. 육군 수방사 합동 방역 실시, 예방수칙 가두방송 진행, 찾아가는 유학생 방문 검진 등 광진구만의 촘촘한 방역 체계를 강화한 삼 단계 플랜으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광진형 소상공인 고용유지 지원사업, 광진형 행복 일자리 사업, 청년 소상공인 돌봄 사업 참여 등 코로나십구 관련 광진형 일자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방역물품을 기부하신 분들과 착한 임대인 여러분, 의병용사 자원봉사자 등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광진구 의회 소식입니다. 광진구 의회에서는 광진구민의 생명과 광진구의 안전을 지키는 데 동참하고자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진 알림이입니다. 우리 구에서는 도시농업에 대한 이론 강의와 실습을 병행하는 도시농부학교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취약계층 청소년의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제육 기 광진구 종근당 고촌재단 학습 멘토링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다음은 즐거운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자양삼동에서는 이천이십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일환으로 천여 점의 의류를 광진구 지역아동센터 연합회에 전달했습니다. 자양사동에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양꼬치거리에서 임대료를 인하하겠다는 착한 임대인 운동의 일 호와 이 호가 나왔습니다. 아차산 메아리 삼 호로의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편의점, 학원 등 모든 제로페이 가맹점에서 쓸 수 있는 광진사랑 상품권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광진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다음 달에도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행복한 사월 되세요.